네, 선생님, 플라이 페이퍼 링. 자, 지금 여기 목표물을 놓는 방법을 좀 달리해서 한 가지 다시 소개하겠습니다. 자, A4 3장으로 겹쳐가지고 만들어서 테이프를 이렇게 붙이면 집에서 가지고 놀 수 있는 링이 만들어집니다. 자, 신문지를 출발선 아니면 수건 옆으로 깔아서, 자, 그리고 3개를 놓는데 이렇게 됩니다. 이번에는 던져서 성공했어요. 그럼 이거를 그 다음 걸로 이렇게 올립니다. 그리고 또 여기 올리면 이 두 개를 여기다 올려요. 그래서 세 개 위에다가 점점 뒤로 가면 갈수록 높아지는 거죠. 네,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1분 이내에 성공하면 예, 끝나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미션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자, 플라이 페이퍼 링. 자, 준비, 준비, go! 아우, 여기서 이러면 안 되는데. 그렇죠, 그렇죠. 아, 됐죠? 네. 1분이면 몇 번 도전할 수 있겠네요? 아우, 이건 안 한 것 같아, 내가. 아우, 34초. 아이고. 맞죠? 어우, 짧습니다. 좀 길게. 어우, 큰일 났네. 어짜. 아우, 맞고. 꼴대 맞고 났어요. 어짜. 어우, 14초. 큰일 났다. 마지막에. 어짜. 아우. 자, 어짜. 아, 3초. 아, 아까 거의 똑같았습니다. 자, 플라이 페이퍼 링. 자, 두 번째, 캔 위에 캔 올리는 방법으로 해봤습니다. 자, 이번에도 성공입니다.